미쳤다! 랭킹 일 위다! 자, 이게 바로 전세계 랭킹 일 위짜리 무기입니다. 자, 옵션 불러드리고 설명드릴게요. 사십 공속에 삼백 피해, 최대 피해 이에 풀수업 구십삼 명 중에 이십 치타, 이건 로작을 박았는 거죠. 내구도 회복의 무형 일 소켓짜리입니다. 자, 이게 바로 이제 퀵로라고 하는 무기인데, 퀵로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quick, quickness의 줄임말이죠. 사십 공속을 뜻하고, 로, 로는 뭐냐? 로룬을 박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내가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 다른 걸로 공속을 충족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최대 프레임을요. 그래서 최대 프레임을 뽑을 수 있는 무기를 바로 퀵로라고 합니다. 자, 근데 베이스가 스몰 크라센트예요. 스몰 크라센트가 기본적으로 선호도가 좋은 건 아니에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데미지는 좋은데 공속 세팅하기가 좀 빡세요. 그래서 공속이 없는 것 같은 경우에는 좀 선호도가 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공속이 없을 때 얘기죠. 근데 이거는 공속이 있습니다. 심지어 quickness, quick으로 왔어요. 이럴 경우에는 이 선호도가 또 바뀌게 돼요. 사십 공속이 있으니까 다른 걸로 충분히 공속을, 어, 세팅도 가능하면서 활용성까지 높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보통 quickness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은 대우를 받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선호도가 나, 좀 안 좋은 베이스인데 선호도를 씹어 먹는 게 바로 지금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어, 아까도 제가, 어, 답변을 살짝 드렸지만은, 자, 놀라지 마세요. 팔 자리급에 구해 오셨습니다. 백만 원대 아닙니다. 천만 원 이상에 구해 오셨습니다. 자, 이게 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인데, 첫 번째, 증댐이 좋은데 공속 세팅이 가능해요. 자, 두 번째, 매물이 없는 겁니다. 오, 그냥 오르뜸이라고 보시면 돼요.
후원 감사합니다람.
이런 무기는 어디에 활용을 하냐면은 질딘 피케이에 보통 활용을 해요. 그러니까 질딘 피케이 대회가 이제 스탠에서 거의 뭐 매 주마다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주에도 몇 번씩 대회가 있고 해외 국제전 대회도 있어요. 거기에 활용을 하는데, 보통은 이제 고내전을 제외를 하는 그런 레어 무기에서 아주 이점을 보이는 게 바로 이런 무기들이죠. 그리고 또 추가로 아까 말씀 주셨는 게, 아, 십속 무기가 붐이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데미지입니다. 데미지가 좋아요. 공속 느린 게 데미지가 좋습니다. 어, 예를 들면은 양손 무기를 보시면 돼요. 양손 무기들이 데미지가 좋잖아요. 대신에 뭐가 느리죠? 공속이 느립니다. 그거와 마찬가지로 한손 무기도, 어, 공속이 느릴 경우에는 데미지가 좋아요. 그 대신에 공속 세팅하기가 정말 빡세죠. 하지만은 그거를 뛰어넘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겁니다. 공속 세팅이 가능하면서 그 데미지까지 높은 거. 그게 바로 지금 인기가 있다고 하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인데, 그 두 가지를 바로 충족하는 게 바로 이제 스몰 크라센터, 바로 이 작의 또 로작인 거죠. 자, 공속 으뜸에 피해 으뜸. 이 소켓만 뺀 그냥 오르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천만 원대 물건입니다. 아, 오케이, 잘 봤습니다. 어, 옆에 또 뭐 한 게 있네요.
자, 이거는 버서커고 삼십 공속에 이백구십사 피해 풀수업에 ethereal 내구도 회복. 야, 이것도 미쳤는데요? 참고로 지금 이게 너무 지존급이어가지고 이게 지금 어? 어, 이거는 뭐 그냥 피해가 좀 빠지네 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자, 이거는 옆에 거랑 좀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베이스로 선호도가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베이스로 선호도가 좋은 겁니다. 베이스로 선호도가 좋으면서 인기가 어, 있는 거여가지고 증댐이 이렇게 빠져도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백만 원대입니다. 예, 이거는 백만 원대 가능한 겁니다. 자, 베이스에 안 좋은 거에 오르뜸이랑 이렇게 빠졌는 거에 이렇게 조금 수치가 빠졌는 거랑 가격 차이는 물론 있죠. 하지만은 이게 만약에 베이스에 안 좋은 거에 이 정도 옵션이 왔으면은 사실 백만 원대 보기는 힘들었을 거예요. 그런데 이거는 어, 베이스가 좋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것만, 이 옵션만 보더라도 이거는 그냥 백만 원대로 보여집니다. 예, 이것만 보더라도요. 참 그런 또 베이스별로 이 가격 차이 그리고 이제 선호도 차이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나이, 많이 난다는 것. 자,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형, 이거는 얼마예요? <laughs> 칠 자리 후반. 그러니까 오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사이, 한 육백에서 한 구백에 사이 정도, 그 정도의 어 그래야 되죠. 와, 백만 원대인 거는 제가 맞추긴 했는데, 야, 백만 원 그 정도로 높을 줄은 저도 생각을 못했네요. 와.